희한하네. 이게 저번 주만 해도 원주에서 3번 계약하셨거든요. 예, 원주 뭐 있나?
아, 그래?
<laughs> 갑자기?
다 잘렸나 보지.
<laughs> 원주에서 갑자기 많이 오시네요. <clears throat> 지역은 어디시죠?
원주.
강원도 원주요?
예.
오, 희한하네. 이게 저번 주만 해도 원주에서 3번 계약하셨거든요. 예, 원주 뭐 있나?
아, 그래?
<laughs> 갑자기?
다 잘렸나 보지.
<laughs> 원주에서 갑자기 많이 오시네요. <clears throat> 자, 1톤 하실 건데 여기서 뭐 카고 하실지 윙바디 하실지 이제 아직 뭐 전혀 결정된 바가 없고 궁금하신 게 좀 있으신 거잖아요.
CU 배송하다가 예, 1, 2회전 오전 2회 1회전하고 오후 저녁에 이제 2회전 하다가 오전 일이 없어졌어요.
아, 예. 네네네. 예, 예.
수입이 반토막 나니까 뭐 다른 거 지금 지임 일도 찾아보고 했는데 아무래도 지임 일을 하다 보니까 거의 요즘에 거의 8시간을 근무를 요구하더라고요.
네네네.
지임 일도.
네네.
그러니까 배송하고 바로 거기서 저기 퇴근을 하더라도 거의 7시간, 6시간. 거의 뭐 그 돈 받고 또 8시간 굳이 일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러려면 회사를 들어가지.
네네. 그러면은 CU는 현재까지는 하고 계시는 거네요?
그렇죠. 저녁 일은 하고 있어요.
저녁일 몇 톤으로 하고 계시는 거예요?
2.5톤.
2.5톤. 그거는 사장님 차예요? 아니면 회사 차예요?
제 차죠. 남반은 아니고.
남반은 이제 빌려서 쓰신 거고.
그렇죠.
요걸 좀 먼저 말씀 좀 드려야 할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선생님이 2.5톤 차를 가지고 위수탁 관계에 있는 영업용 번호판을 쓰고 계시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여기에 대해서 지금 유류카드 지원을 받고 계시죠? 유가 보조 정부.
예, 그걸로 갖고 있어요.
예. 아, 그러면은 여기서 이거 일을 정리를 하시고 하실 거예요? 아니면 이거 하면서 같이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하면서 하려고 하고, 왜냐면은 이쪽 것도 정리하고 만약에 이게 콜 일이 안 되면은 수입이 또 왔다 갔다 해버리니까.
하면서 하시려고? 네네네. 자, 그럼 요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유류카드 지원은 차 한 대밖에 안 나와요. 한 사람에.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만약 1톤을 하시면 1톤에 대한 유류카드는 받으실 수가 없어요. 지원을 받으실 수가 없어요.
음,
네. 2.5톤 차를 2.5톤을 받는 게 나아요.
예, 그렇죠.
네, 만약에 얘를 포기하고 1톤은 받을 수 있지만, 어쨌든 둘 중에 하나밖에 못해요.
그걸로. 예.
이럴 경우에는 2.5톤 지원을 받으시는 게 낫고, 그러면 1톤은 유류 지원비를 못 받는다.
육성재.
지금 주거지가 원주시잖아요. 제가 솔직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자고 하면은, 저는 지금 빨랑 차를 팔아, 선생님한테 차를 팔아야 되고 넘버를 뭐 하든 간에 해야지 저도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원잡으로 하신다 그러면은 괜찮거든요. 근데 원주에서 투잡으로 오전 뭐 낮에 잠깐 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원주에 일이 있습니까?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제 생각은 이제 한 어차피 지금 오전에 편의점 배송을 새벽 5시에 일어나서 했으니까 새벽 5시에 일어나서 평택이나 서울로 올라 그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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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일을 시작하고 여기서 뭐 1시나 이제 가는 짐이 있으면은 원주 제천 뭐 그쪽으로 가는 짐이 있으면 그거 잡아서 그냥 가려고 지금 생각 중이에요.
네. 네. 네.
그냥.
그러면은 저녁에는 몇 시에 나가세요, 이거?
어차피
2.5톤?
4시, 4시 반까지 나가면 돼요.
오후 4시요?
예.
피크 때는, 네, 피크 일은 하시겠네요.
그래서 저도 그 관리직으로 한 십몇 년 했는데 공장에서 어차피 나가는 짐도 오전 아니면은 오후에는 진짜 급한 것만 나가지 막 그쪽 뭐 진천 공장이나 이런 데서 야, 좀 보내줘 그러면 급하게 나가는 거지 거의 없거든요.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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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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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정에 맞는 게.
그럼 그렇게 생각하신다고 하면 괜찮죠. 저는 이제 만약에 투잡이니까 사람들이 내가 그 시간 안에 복귀를 못하면 그 두 번째 일을 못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원주에서만 뺑뺑이 도실까봐.
원주에서는 제가 봐도 오전에 하나 잡으면 끝이죠.
끝이죠. 예. 아, 그러면 차는 보자.
그럼 윙바디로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그러면.
조금 네, 윙바디로 좀 편하시게 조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근데 카고는 제가 만약에 본업 하시려고, 그러니까 본업으로 요거만 하시는 분들한테는요, 젊은 사람들한테는 제가 카고 추천을 많이 드리거든요.
음,
네, 네, 선생님은 약간 다른 케이스이기 때문에 제가 이건 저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은 선생님한테 맞는 차량은 윙바디가 맞는 것 같아요. 현재는.
윙바디로.
네, 윙바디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야 선생님들 조금 마음 편하게 일을 좀 맞추시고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박수. 자, 여러분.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조탈 해가지고.
들어가는 필요한 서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요거 준비하는데도 하루 정도 걸리니까 꼭 그 전에 저한테 미리 전화 주세요.
그렇죠.
아, 지금 보내놓을까요? 필요한 서류.
아, 뭐 서류는 뭐 하루면 다 되니까는 한 시간.
네. 타임 오실 땐 미리 전화 주시면 차도 미리 준비 좀 해놓고 할 테니까요.
예, 그때 되면은 아예 계약하고 뭐 한 번 더 저거 하겠죠.
네.
차가 마음에 안 들거나 그러면은 한 번 더 다른 차 좀 보여달라 그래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네. 웬만한 마음에 들 수 있는 차로만 해놓을 테니까.
하부만 튼튼한 걸로 해주세요. 제가 트럭 생활 해보니까 하부에 돈 많이 들어가니까 진짜 아깝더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엔진은 돈이 안 들어가는데 강원도에 하다 보니까 아무리 좋은 걸로 하부해도 2, 3년 있으면 또 바로 썩더라고요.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 연락드리고 다시 하겠습니다.
네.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1644 9779, 상담 문의는 1644 9779.